자, 이 그림의 제목은 아름다운 정원이에요. 너무 아름답죠? 보고만 있어도 햇빛이 막 내리치면서 온갖 색깔의 새가 막 지저귀는 것 같고, 막 햇빛이 비추고 시냇물이 흐르고 아름다운 꽃과 녹음이 우거진 연상이 돼요. 너무 아름답고 이거를 안방에 딱 걸거나 기분이 되게 우울하고 죽고 싶고 인생이 살기 싫고 이런 우울증 환자 치유 그림이에요. 이런 그림은 그냥 마음으로 빛이 확 들어오는 느낌. 그래서 되게 우울하고 살 가치가 없다고 느끼고 내 인생은 암흑이야 뭐 이런 분들이 이 그림을 가져가시기를 바랍니다. 가져가면 우울증이 치료돼요. 우울증 치료 그림이에요. 아름다운 정원입니다.